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요 코인들의 시그널을 보내드리는 한수연입니다. 자, 우리 무브먼트가 어제도 급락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 설명드렸죠? 여기 이 지지대를 이탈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 나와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지금 아마도 조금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넋놓고 바라만 보고 있을 때는 아니에요. 자, 냉정하게 여기서 더 큰 하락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면은 찐 바닥을 잡을 때까지 우선은 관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찐 바닥을 잡잖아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평단가를 낮춰놔야죠. 그래야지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때 우리가 최대한 손실을 줄이면서 빠져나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 우리 무브먼트 찐 바닥 좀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면 어디까지 나와줄지 이런 부분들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아직까지 좋아요나 구독을 누르지 않으셨다. 여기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무브먼트 좀 그래도 폭등을 좀 기원하자라는 의미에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사실 관망을 해야 될 때가 맞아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여기서 더 떨어질 가능성 저는 있다고 봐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전까지는 다른 코인으로라도 우선은 시드 머니를 늘려나가야 돼요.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한두 개씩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튀어 올라주고 있는 이러한 추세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이 텔레그램방을 또 운영을 하고 있고 여기에서 하루에 한 번씩 이 단타 코인을 또 한 가지씩 추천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이 아이큐 코인을 추천을 드렸는데 먼저 입장 방법만 빠르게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위에 번호 010-8330-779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딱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 추천드렸던 아이큐 제가 매수가 5.93원에 추천드렸고 이제 매도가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보내드린 시간을 좀 볼게요. 오전 8시 58분이죠. 그럼 오전 8시 58분에 5.93에서 얼만큼의 상승률이 나와줬는지 그거부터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2시간 만에 무려 17%라는 상승률이 나와줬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웬만하면 욕심 버리고 딱 10%씩만 수익을 보자라고 설명을 드려요. 제가 이렇게 아침에 공유해드리는 애들은요, 일시적으로 급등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좀 상당히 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제가 중장기보다 단기적으로 갖고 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10% 굉장히 우스워 보일 수 있겠지만 이거 한 달이면 원금의 3배 이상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1,000만 원을 코인을 시작을 해요. 하루에 10% 여러분들 얼마죠? 100만 원이요. 한 달 기준이 며칠이에요? 30일이잖아요. 그러면 한 달이면 무려 3천만 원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갖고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제가 하루만 공유를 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자, 보시면은 뭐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쿼크체인으로, 또 엊그제 같은 경우는 알파쿼크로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으로 하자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또 방법도 상당히 간단합니다. 제가 단타 대기 신호를 두 번 보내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코인을 딱 추천드리면 자, 여러분들이 이 매수가에 매수를 걸어 두시면 돼요. 그럼 체결이 되겠죠. 체결이 되자마자 10% 수익권에 매도 걸어놓고 여러분들 편하게 본업하시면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에요. 사실 시간 여유만 조금 되신다라고 하시면 10% 그 이상 수익 보셔도 좋아요. 근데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은 또 직장인분들이 대부분이시잖아요. 정말 바쁜 직장인분들도 딱 1분씩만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은 하루에 10%씩 매일매일 수익을 끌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단타뿐만 아니라 뭐 전체적인 뭐 시장 상황 그리고 종목 분석까지 텔레그램방 안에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우선 미국 주요 3대 증시가 다시 한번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우지수가 1.73%, 나스닥이 3.07%, S&P 500이 2.24% 이렇게 하락으로 마감을 했어요. 자, 지금 트럼프가 시진핑의 전화를 기다리지만 연락이 두절이 됐습니다. 중국은 지금 느긋해요. 근데 트럼프는 지금 조바심을 내는 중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파월이 트럼프 관세 정책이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우려가 있다라고 경고를 했고, 지금 금리 인하는 조금 더 어렵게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뭐 미증시 같은 경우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코인 하신 분들 이런 미증시, 경제지표, 뭐 트럼프 발언 등등 이런 것들 제가 항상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사실 직장 다니면서 이런 것들까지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저는 10년 넘게 코인 하면서 정말 맨날 맨날 새벽같이 일어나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끊임없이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쁜 직장인분들은요, 이 텔레그램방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위에 번호 010-8330-7797번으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딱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무브먼트 좀 살펴볼 건데요. 자, 우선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당시에 이 저항대랑 지지대에서 계속해서 박스권 횡보를 하다가 요 자리를 이탈을 하니까 결국엔 다시 한번 빠지는 흐름이 나와줬죠. 근데 여기 지지대도 지금 이탈을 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폭을 딱 볼게요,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 박스권 그리고 이때 당시에 박스권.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그대로 내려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우리가 230원대까지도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충분히 좀 예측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확한 타점 같은 경우는요, 제가 또 요거 레인보우 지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이 지표 제가 매매할 때 실제로 자주 사용하는 지표예요. 몇 가지 조건만 부합하면 상당히 높은 확률로 타점을 잡아내는 지표거든요. 우선 이 다이아몬드 표시가 뜨고 줄 색깔이 초록색일 때가 이제 매수고요. 매도 같은 경우는 초록색 줄에서 빨간 줄, 이 빨간색과 화살표가 뜰 때가 이제 매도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이때도 그러면 이틀 만에 26% 수익을 충분히 갖고 갈 수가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여러분들, 다만 이 노란 선 밑에서 매수 타점이 뜬다? 라고 하는 건 사실 크게 신뢰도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은 매도 타점이 뜨고 나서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와주고 있죠. 여기서 지금 돌려나가면서 매수 타점도 뜨지 않았어요. 그거는 추가적인 하락도 우리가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자리다 라고 조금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다려야 될 거는 얘가 이제 횡보를 하면서 노란색 선이랑 이렇게 이격이 가까워지겠죠. 이격이 가까워지다가 노란색 선을 딱 뚫어내면서 이 다이아몬드 표시가 뜰 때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때가 뭐다? 최적의 매수 타점. 만약에 물려있다 하신 분들도 그런 자리에서 평단가 대폭 낮춰놔야지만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시켜서 빠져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매수나 매도에 대한 타점 같은 경우를요, 텔레그램방 안에서 실시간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딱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브먼트 뭐 물려있다 하신 분들 필수적으로 이 텔레그램 방에는 들어오셔야 돼요. 자, 이 위에 번호 010-8330-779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딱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